지심귀명례 대지문수사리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일체의 부처님과 일체의 진리와 그 다음 순서는 네 보살로 대표되는 모든 보살들께 인사드리는 시간입니다. 보살이라 하면은 보디사트와 깨달음과 모든 존재라는 말입니다. 깨달은 존재일 수도 있고 깨달음으로 향하고 있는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깨달은 존재, 이미 깨달음, 진리를 완성하여 진리로 살아가는 청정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깨달은 존재, 깨달은 존재들에 대해서 항상 인사를 올립니다. 인사를 올리는 이유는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 바로 되기 위함입니다. 반야심경의 뜻, 반야의, 반야의 마음으로 저 언덕에 도달하려는 마음을 나타낸 진언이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입니다. 아제 아제, 저 언덕으로 건너간 이여, 저 언덕으로 건너간 이여, 저 언덕으로 완전히 건너간 이여, 깨달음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저 언덕으로 건너간 사람들, 보살들을 우리가 예경하면 그분들의 마음가짐과 그분들의 삶과 함께하기 위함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대표적으로 네 분 보살을 예경을 합니다. 대지문수사리보살, 지혜의 상징인 문수사리보살을 떠올립니다. 대행보현보살, 크나큰 실천, 크나큰 이룸, 크나큰 형성 의지의 상징이신 보현보살을 떠올립니다. 지혜와 실천, 그리고 지혜가 드러나는 방향, 의지, 그 둘을 상징하는 말이 됩니다. 그 다음 순서가 대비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입니다. 대비, 사랑의 내면적인 애틋한 모습, 연민의 모습입니다. 끝없이 어떠한 일을 하여도 거부하지 않고 벽을 쌓지 않고 항상 향하는 애틋한 마음을 대비심이라고 말합니다. 요즘에는 연민이라고 주로 번역도 말합니다.
연민이, 연민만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항상 안타, 아니다, 아니다, 안타깝다, 안타깝다. 이 마음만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보살 이름이 대원본존 지장보살입니다. 크나큰 원이 있어야 됩니다. 크나큰 목표와 크나큰 방향을 잊지 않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대비의 대칭되는 다른 면이 대원입니다. 큰 방향이 없는 연민은 우물쭈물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주저앉고 맙니다. 연민이 없는 대원은 그 방향 속에서 목표 달성을 위하여서 수많은 희생을 치를 수도 있습니다. 과정을 무시하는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정도 훌륭하고 끝도 훌륭하기 위해서 대비 다음에 대원으로 대칭을 이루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에서 지혜만 있고 행, 이루려는 의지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혜만 있다. 세상의 모든 이치가 바라보이고 어리석은 것들 쯧쯧쯧 하면서 혀만 차고 세상을 갖고 놀 수도 있습니다. 차가운 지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아무런 관계없는 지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반쪽에, 뒤쪽에 대행, 크나큰 이룸, 크나큰 실천, 그리고 크나큰 형성의 의지, 이런 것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혜와 행, 실천, 의지, 그리고 연민과 대비와 크나큰 방향의식, 목표, 이 네 가지로서 사대 보살을 상징하였습니다. 그러면은 문수보살로 상징되는 그 지혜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그 상징으로서 문수보살은 사자를 타고 있습니다. 동물, 움직이는 동물 가운데 가장 용맹성의 상징입니다. 백수의 왕이다. 어떠한 짐승도 나를 위협할 수 없다. 문수의 지혜, 밝음의 지혜, 본래 갖추고 있는 우리들의 지혜 앞에는 우리들을 가로막을 수 있는 그 무엇은 없습니다.
가로막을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것이고 또 내가 가로막혀 있다고 속아 넘어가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가만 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딘 사자가 마침내 돌진을 시작하였을 때 걸려들지 않은 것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지혜를 밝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지혜를, 드러난 지혜를 어떻게 실천을 할 것인가? 이래서 보현보살이 그 상징으로 나타납니다. 보현보살은 코끼리를 타고 있습니다. 동물 중에서 가장 큰 존재입니다. 크나큰 존재. 큰 존재는, 큰 짐승은 가볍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작은 동물이 순간순간의 동작으로서 모든 것을 모면한다면은 코끼리는 머나먼 목표를 보고 뚜벅뚜벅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갑니다. 그래서 코끼리는 또 동물 가운데 장수동물의 하나입니다. 인간과 수명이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먼저 실천을 함에 있어서 내 몸의 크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 몸이 보현보살의, 보현보살이 타고 있는 코끼리와 같이 큰가? 크다는 말은 무거운가? 나 자신을 존중스럽게 하고 있는가? 나는 나 자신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장점과 존귀함과 그리고 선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옳은 것을, 좋은 것을, 잘할 수 있는 것을 천천히 헤아리면서 드러내야 합니다. 순간순간 새치기에서 나오려는 헛된 욕망들 다 꺼버려야 합니다. 바로 코끼리의 발걸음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어느 날 돌아보면은 너무나 머나먼 거리를 목표로 제시했던 것을 이미 지나쳐버린 나 자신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대비 관세음보살, 큰 연민의 관세음보살, 세상의 소리를 보는 보살입니다.
마음은 늘 자비의, 연민의 삼매 속에 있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사연들에 휩쓸리지 않으면서 그 세상의 모든 사연을 쌓아안고 계시는 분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을 보듬되 그쪽으로 휩쓸려 가지 않는 크나큰 연민입니다. 이 연민을 뜻하는 대비, 비라는 글자가 재미있습니다. 마음 심자 위에 아닐 비자가 붙어있는 마음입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렇지만은 항상 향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무엇이 내 기준에 들지 않을 때 우리는 거부해 버리기 쉽습니다. 내치기 쉽습니다. 비의 마음은 내치지 않는 마음입니다. 아니다, 아니다 하면서도 끝없이 쌓는 마음. 저 사연이 일어난, 저 소리가 일어난, 저 바탕에 담겨있는 근본 의도는 무엇이었을까? 그것을 바라봅니다. 첫 의도는, 하려는 의도는, 이루려는 목적지는 여기인데 그 방법을 잘못 생각해서 그 생각의 전제가 잘못되어서 헤매고 있습니다. 그 생각의 전제를, 무명을, 어리석음을 깨트려주는, 그러기 위하여서 그 바탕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끝없이 향하고 있는 이 마음과 하나 되는 순간에 나는 내 스스로 잘못된 전제가 내 마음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리하여서 바로 잡습니다. 천개의 눈과 천개의 손을 가졌다는 관세음보살의 손과 눈에 담긴 의미입니다. 지극한 한마음으로 바라봅니다. 그 다음이 비의 다른 면, 방향의식, 목적의식, 대원입니다. 대원을 상징하는 보살로 지장보살입니다. 지장보살. 땅의 모든 공덕을 갖춘 보살입니다. 땅은 모든 생명을 피어나게 합니다. 모든 생명이 딛고서 있는 또는 뿌리 내리고 있는 근거입니다. 대지의 모든 공덕을 내 스스로가 갖추었을 때 대지의 모든 가능성을 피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꽃은 이런 아름다움으로, 저런 꽃은 저런 아름다움으로, 모든 생명은 자기 자신의 가능성, 다 꽃피워냈을 때 아름답습니다. 큰 꽃은 커서 아름답고 작은 꽃은 작아서 아름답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얼굴도 이러저러하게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이쁘다. 어떤 것이 이쁘다는 시대적인 미의 기준으로는 아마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속에서 진정한 만족감과 평화와 안락감이 넘치는 얼굴은 누구나를 평안하게 합니다. 아름다운 얼굴입니다. 대지의 모든 공덕을 갖추었다. 지장보살, 모든 사람을 아름답게 꽃피워내는 일입니다. 생명을 생명으로 꽃피게 하라. 지장보살의 근본 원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생명이 생명으로 꽃피우지 못한 가장 극단적인 모습이 지옥일 것입니다. 어떤 한계 속에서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혹독한 괴로움 속에서 사라져야만 하는 순간들, 그 순간들이 바로 지옥일 것입니다. 그래서 지장보살은 맹세를 했습니다. 지옥 속을 벗어나지 못하는 생명이 있는 한 나는 성불을 하지 않겠다. 왜냐? 대지의 공덕은 모든 생명을 꽃피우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지문수 사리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이 사 대 보살에 담긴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사 대 보살에 담긴 지혜와 그리고 실천, 그리고 사랑과 원, 그것을 나의 삶에서 오늘 하루에서 반드시 드러내겠습니다. 그 마음을 다짐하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